계시로 본 성경강론 삼십이, 요나, 회개와 긍휼에 드러난 계시. 서론. 요나서는 하나님께서 열방을 향한 긍휼과 구원의 마음을 드러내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한 요나를 사용하셔서 니느웨 백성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이 사건은 인간의 한계를 넘어 자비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구속사적 사랑을 계시합니다. 본론. 부르심을 거부한 요나 일 장 일에서 십칠 절. 하나님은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 하셨으나 그는 도망했습니다. 폭풍 속에서 바다에 던져졌으나 하나님은 물고기를 보내 그를 살리십니다. 하나님은 불순종 속에서도 은혜로 구원하시는 분이심을 계시하십니다. 물고기 뱃속의 회개 이 장 일에서 십 절. 요나는 깊은 바다에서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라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하나님은 절망의 자리에서도 회개를 들으시며 새 생명을 주십니다. 니느웨의 회개와 구원 삼 장 일에서 십 절. 요나는 다시 순종하여 니느웨로 가고 백성들은 금식하며 회개합니다. 하나님은 심판보다 긍휼을, 멸망보다 생명을 택하시는 분이심을 계시하십니다. 요나의 불평과 하나님의 긍휼 사 장 일에서 십일 절. 요나는 니느웨의 용서를 불평했지만 하나님은 나는 긍휼이 많은 하나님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뿐 아니라 모든 민족을 긍휼로 품으시는 분이심을 계시하십니다. 신약에서의 성취 계시, 부르심의 성취 계시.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 요나가 사흘 밤낮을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예수께서 죽음과 부활을 통해 완전한 순종의 사명을 성취하셨습니다. 회개의 성취 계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칠 절. 그의 이름으로 회개가 죄 사함을 얻게 하신다. 예수께서 회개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구원의 성취 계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 세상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긍휼의 성취 계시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 나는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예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나타내시며 잃은 자를 찾는 긍휼의 주로 계시하셨습니다. 결론. 요나서는 하나님께서 불순종 속에서도 회개의 길을 열어 긍휼로 구속사를 이루신 분이심을 계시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역사와 일상 속에서도 회개와 긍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찬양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